우리가 반년 동안 살아오면서 하나님의 은혜는 깊고 깊었고 또 하나님께서 반년 동안 지켜주시면서 우리가 평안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를 드린 줄로 믿습니다. 정말 우리가 맥추절을 생각해 보면은 그냥 일 년에 한 차 드리는 그러한 맥추절이 아니고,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 사십 년 동안을 지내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첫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들었을 때 그 감격된 마음을 우리도 느껴야 될 줄로 압니다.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브라함으로부터 선택이 되어지고 또 야곱 시대에 내려가서 칠십오 인이 애굽에 내려가고 그 칠백칠십오 인이 내려가서 사백삼십 년 만에 한 이백만이라는 숫자가 늘어났는데, 그들이 거기에서 탈출을 해서 나와서 그래서 가나안 땅에 가는 과정 속에 하나님 앞에 불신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함으로 인해서 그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을 방황을 합니다. 정말 그 광야라고 하는 것은 참 밤만 되면 추운 곳이고 낮만 되면은 굉장히 따뜻한 더운 곳, 그곳에서 사십 년 동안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또한 땅에서 나오는 소출을 먹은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만나가 내려와서 먹고, 그리고 반석이 쪼개져서 물이 나옴으로 먹고, 그러니까 그들이 그 같은 음식을 사십 년 동안 동일하게 먹었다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이건 참 그들에게서는 고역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거기에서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면서 하는 말이, 언제까지 우리가 이러한 이 만나를 먹어야 되느냐? 우리는 좀 고기를 먹으면 안 되겠느냐? 참외와 수박을 좀 먹으면 안 되겠느냐? 부추와 여러 가지 채소를 먹으면 안 되겠느냐? 그렇게 하나님 앞에 또 모세에게 원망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광야에서 그들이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쩔 수 없이 사십 년 동안은 하늘로부터 떨어지는 만나를 통해서 그것을 먹고 사십 년을 지냅니다. 그리고 이들이 이제 사십 년을 마친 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시기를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너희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반드시 삼 대 절기를 지켜라. 그 중에 하나가 맥추절입니다. 이 맥추절은 그들이 가서 곡식을 이렇게 심어서 그를 거두어 들였을 때에 첫 열매를 가지고 그런 일주일 동안 그들은 즐거워하면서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축제의 절기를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너희들은 과거에 너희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생했던 그 모든 고생의 시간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축복을 주신 것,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에게 이러한 귀한 사랑으로 축복으로 이끌어 주셔서 이렇게 살게 하신 것, 여기 와서 기름진 것을 먹으며 적게 뿌리는 땅에서 과일을 먹고 채소를 먹으며 하나님 앞에 이러한 축복을 받은 민족이라는 것을 구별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감사로 하나님 앞에 맥추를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맥추절의 참된 의미는 뭐냐? 하나님 앞에 택함 받고 구원받은 백성들이 하나님이 하신 모든 일을 보면서 기쁨과 감사로 드리는 그러한 절기가 바로 맥추절인 것입니다. 그래서 노예로 있을 때에는 그들은 진정한 이러한 절기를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노예가 무슨 축제가 있으며 이런 노예들이 어떤 모습으로 자유자도 아닌데 자유인이 아닌데 어떻게 이들이 이렇게 열광을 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축제의 예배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그들은 이제 노예의 모든 걸 청산하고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에 들어갔고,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자기 스스로가 땅에서 이제 거기에 곡식을 심고 그걸 걷어들이면서 그러면서 그들은 사는 그런 축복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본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목민입니다. 그 양을 기르면서 소를 기르며 살아갔던 유목민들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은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는 농사짓는 일을 행하게 되었고, 그 농사짓는 일 속에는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하게 내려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농사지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모든 주변의 모든 민족들을 다 모든 걸 막아놓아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속에서 그들은 농사를 짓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을, 그 환경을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모든 걸 만들어 주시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진정 행하여 주시는 이 은혜를 잊지 말고 감사하면서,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라는 것입니다. 아마 그들이 맥추절을 드릴 적마다 그들은 하나님을 노래했을 겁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자, 우리 민족을 그렇게 수많은 그런 고통 속에서, 그 많은 어려움 속에서 오랜 세월을 보냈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속에서 여기까지 오게 하시고, 여기서부터 우리가 안정, 안정되어지며 후손을, 자녀들을 낳으면서 이렇게 안정된 생활하게 하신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찬양을 하면서 그렇게 영광을 돌리면서 그렇게 감사절을 지켰을 겁니다. 그리고 충분한 먹거리를 주시고, 그리고 또한 애굽에 내렸던 질병을 막아주시고, 정말 낙태하는 일이 없으며 모든 자들이 정말 살아가는 이 환경을 아름답게 만들어주신 하나님을 생각해 보면서 그들은 감사하면서 그런 축제의 절기를 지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런 절기를 지킨 자들에게 약속하신 놀라운 축복이 오늘 우리 자신들이 또한 그렇게 이러한 맥추절을 지키며 하나님의 언약 따라서 이 절기를 지킬 때에 우리에게도 이런 동일한 축복이 반드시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맥추절을 지킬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은 뭐냐? 양식이 풍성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양식이 충분해서 먹거리가 충분해서 걱정 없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가서 구워오는 그런 민족이 아니라 구워주는 민족이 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을 바로 섬길 때에 하나님 말씀 따라서 이러한 감사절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언약대로 살아갈 때에 언약된 백성들에게는 반드시 이러한 축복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충분한 먹거리를 주시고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안정되게 살아가면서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를 온전히 이루어가는 가운데 우리의 삶이 더 흡족하고 만족한 생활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충분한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이런 충분한 먹거리와 건강을 지켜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 보면 너희 중에 병을 제하리니 말씀을 하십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도 보면은 나는 너희를 치료하시는 여호와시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분명 우리의 모든 질병을 제거해 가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들이 그런 약속의 땅에 들어갔을 때에 어떤 전염병이나 어떤 몹쓸 병이 들어왔을 때에 그들이 정말 어려움에서 그곳, 그 전병으로 인해서 사람이 한 사람이 죽어가기 시작하면은 이거는 그 당시에 정말 완전히 씨를 말라가 버리는 것입니다. 숱한 어려움을 당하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과거에 의술이 발달하지 못했을 때에 염병이 돌 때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그런 모든 염병을 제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모든 질병에서 치료하시는 그런 하나님께서 너희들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너희들이 내 말을 듣고 너희들이 내 명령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이런 절기를 지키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기 때문에 그런 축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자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우리가 마음에 받고 그 계명을 따라서 순종하며 살 때에 복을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복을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나름대로 세상에서 우리가 나름대로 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복의 문을 열어놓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가 복이 열린 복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축복을 누릴 때에 우리는 더 강성해지며 더 축복된 그런 생활을 이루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건강 가운데서 이 먹거리와 이 건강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먹을 양식이 없어서 늘 가난 속에 전전긍긍하고 먹거리가 없어서 굶음을 정말 양식 삼아 산다고 하면은 이거는 그렇게 행복하지 못할 것입니다. 또 우리가 건강하지 못하고 늘 어려움 속에서 늘 고통 속에서 살고 이 질병의 눌림 속에 살아가는 그 생활이 계속된다고 하면은 우리는 즐겁지 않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런 먹거리를 주시고 우리 건강을 주셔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또한 이렇게 늘 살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이게 얼마나 감사냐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한 삼서 이 절에 보면은 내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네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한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바로 이러한 축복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따라 살아가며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늘 범사가 잘되고 늘 강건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이러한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가정 속에서도 정말 오늘 어느 식구 중에서 아픈 사람이 있으면은 온 식구가 다 근심이 돼버리고 맙니다. 정말 그 아픈 사람 한 사람 치유하기 위해서 사람 붙어야 되고 또 관리해 줘야 되고 여러 가지 그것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어려움 때문에 다른 일을 제대로 하지를 못합니다. 그것이 길어지면 길을수록 더 행복지수가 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건강을 지켜주시고 정말 은혜로 함께해 주셔서 건강하게 매일매일 우리가 즐겁게 우리가 주어진 터전 속에서 우리가 늘 살아간다고 하면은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이냐는 것입니다. 그러게 우리가 맥추절 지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모든 먹거리를 주실 것이고 너희들을 건강하게 지켜주실 것이라는 약속이 오늘 우리 맥추절을 지키는 우리 모두에게도 그대로 축복으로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이런 맥추절을 지킨 자들에게 번성의 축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번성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나아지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더 좋아지는 것입니다. 이 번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끊임없이 누려야 될 생활입니다. 쪼그라들고 쪼그라들고 오므라드는 것이 아니라 번성하고 번성하고 번성한 축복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그 언약대로 약속 따라서 맥추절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구별하시고 하나님의 언약대로 살아가는 그 백성들을 축복해 주어서 그들이 번성하며 살게 하신다는 겁니다. 다른 민족보다 더 뛰어나게 하나님의 크신 축복 안에서 늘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자리가 더 아름답고 우리가 직장이 더 든든해지며 우리의 사업장이 번성하고 번성, 번창해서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볼 때에도 하나님의 사람들이 저러한 복을 받고 살아가는구나, 하나님의 말씀 따라 약속 따라 그렇게 사는 저 사람들이 저런 이러한 축복을 받게 하는구나, 그렇게 보여질 수 있어, 있을 만큼 우리가 번영의 축복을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한 모든 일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실제로 느낀 겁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그런 것을 맛보지 못했습니다. 광야 사십 년 동안에 그런 기쁨을 못 느꼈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농사지면서 그들의 이런 번성의 축복을 누렸을 때에, 번성케 되는 하나님을 보았을 때에 그들은 맥추절을 지키면서 정말 우리 하나님은 위대하시다는 것을 스스로 알게 되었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노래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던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항상 이러한 번영의 축복을 항상 누리는 그런 복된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를 장수의 축복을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의 날수를 채우리라. 우리가 세상 태어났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간들에게 주어진 날이 있습니다. 그 날수가 못 채워지면은 일찍 죽는 것이고 날수가 채워지면 장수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모든 자들 속에 약속하신 것이 뭐냐? 내가 너의 모든 날수를 채워주신다는 겁니다. 채워주시는 말 속에는 안정되게 채워준다는 말입니다.
너희들이 어렵고 고통스럽고 고뇌 속에서 그 아픔 속에서 그렇게 오래들은 사는 것이 아니라 너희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속에서 너희의 날수를 내가 채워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절기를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렸을 때에 그들에게 이러한 축복이 내려왔고 이런 것이 느껴지면서 하나님의 보호 속에 살아갔을 때에 얼마나 그들이 큰 축복을 누렸겠냐는 것입니다. 잠언 삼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하나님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느니라. 하나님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다는 게, 하나님의 오른손이 우리를 붙들어 주어서 늘 감사하며 하나님 은혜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붙잡아 주어서 장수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또 왼손으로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붙잡아 주어서 모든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는 그 환경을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함께하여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들 속에 하나님에는 이러한 장수와 부귀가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테두리 안에서 보호하심 받는 사람들이 이러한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육 장 삼 절에 보면은 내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모든 것 행복하고 그리고 모든 걸 누리다가 하나님 내려갔을 때는 영원한 축복을 누리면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도 하나님의 축복이요, 죽어 세상 떠나면 하나님 나라가에서 영생의 축복을 받는 것이요, 이것이 바로 믿는 자의 삶이요 축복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이 가는 곳에 하나님께서 왕보를 보내주어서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여러 족속들 다 몰아놓으신다는 겁니다. 그들이 나가서 싸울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왕보를 보내주어서 그들을 밀어낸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강성한 민족, 거기에 가나안 민족들이 굉장히 그 거인들이 사는 그런 족속들이었습니다. 그 가나안의 일곱 족속은 대단한 족속들입니다. 또 여기 보면은 쉬 족속들이 있고 여기 여러 가지 족속들이 갖춰 여러 가지 다 갖추져 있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가서 싸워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왕보를 보내서 그들을 다 밀어내겠다는 겁니다. 너희들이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면은 하나님께서 그런 모든 것을 이루어 주어서 너희들로 하여금 안정되게 살아갈 수 있는 그 모든 환경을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도 감사한 겁니다. 그들이 가서 싸울 일도 없고 하나님께서 모든 걸 막아주시며 그들이 다 농사를 지어서 해놓은 곳에 가서 그들은 그것을 거둬들이면서 풍족한 곡식을 얻고 살아가게 하시니 이게 얼마나 큰 은혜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늘 기억할 것은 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떠한 언약을 세우셨냐는 겁니다. 어떤 언약을 세웠냐에 따라서 내가 그 언약을 어떻게 지켜가냐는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도 보면은 하나님이 그에게 언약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야곱에게도 언약하셨다고 말씀합니다. 또한 이삭에게도 언약하셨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언약의 백성들을 언약을 통하여서 그 언약대로 이루어 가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언약을 이루어가는 백성들에게는 거기에 따르는 그런 충분한 축복의 조건을 만들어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언약을 세웠는데 그걸 깨뜨리고 어긋난 길로 가는 자들 속에는 그것이 결국 사람의 보기에는 필경 좋을지 몰라 망한 길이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정말 축복받고 잘 사는 길이 뭐냐? 하나님의 언약대로 살아가면 됩니다. 하나님 말씀 마음에 두고 순종하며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들에게 반드시 계획한 대로 하나님이 축복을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계명을 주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선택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택하셨기 때문에 계명을 주셨고 그 계명대로 살아가는 그들에게는 축복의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왜 우리를 선택해 주었습니까? 우리로 하여금 축복의 사람들로 살기 위해서, 계명 따라 살아간 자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함께하기 위해서 우리를 그 많은 사람 가운데 선택하신 자들입니다. 그럼 선택하고 부름받은 우리들이 이제 앞으로 하나님 앞에 이러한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이 뭐냐? 계명 따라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계명 따라서 그렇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큰 축복을 내리신 것처럼 우리 역시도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서 은혜 속에 늘 살아가면, 또 은혜 받은 자로서 온전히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거기에 따르는 놀라운 축복은 반드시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맥추절에 진정 우리가 지켜야 될 일이 뭡니까? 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잘나서, 너희들이 뭐 똑똑해서, 너희들이 뭔가 다 만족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러이러한 축복을 주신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을 고백하면서 감사의 예배를 드리고 감사절을 지킬 때에 그 은혜는 열매로 나타나고 축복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러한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독특하게 부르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을 이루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맥추절 일을 드릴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은혜 받는 사람들은 항상 늘 감사 속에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높은 푸른 하늘만 보아도 오 하나님, 오늘 이렇게 날, 이렇게 날이 이렇게 좋고 이런 푸른 은혜가 저, 저 푸른 하늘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서 감사하는 겁니다. 들풀만 보아도 별별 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이런 모든 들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럼 늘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감사한 마음을 하나님이 보시고 받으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맥추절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때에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가 드리는 모든 이 감사를 귀하게 여기시고, 그렇게 귀하게 여기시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든 백성들을 존귀 여기셔서 하나님의 축복 안에 거하게 하시고 은혜 속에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언제든지 다른 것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이렇게 부름받아서 하나님 앞에 내가 이런 축복을 받으니 이제 하나님을 영원하게 하리라. 그렇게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만 살기만 하면은 우리의 모든 미래는 크게 열릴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가 당시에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왕이 세우신 신상을 그 앞에서 절하지 않으면은 그 뜨거운 풀무불에 집어넣어 다 죽이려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에 처했습니다. 근데 그들이 그런 죽음에 처하는 환경 속에서도 그들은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습니까? 정말 하나님을 존귀 여깁니다. 하나님이 자기들을 이제까지도 지켜주신 것만도 감사하다고 하나님 앞에 감사했을 때에 그들이 뜨거운 풀무불에 들어갔을 때에 그 뜨거운 풀무불에 집어넣는 사람 다 죽었다 그랬습니다. 얼마나 뜨거웠으면. 그런데 그들이 거기에 들어갔을 때 죽지 아니하고 전혀 머리카락 하나 끄슬리지 않고 그대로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철저하게 지키시고 인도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러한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잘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축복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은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봅니다. 어떤 일을 계획하시고 어떤 일로 인도하시는가를 잘 그 눈여겨보고 그걸 마음으로 믿고, 그리고 나도 그렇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면서 살아가게 되는 결실을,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렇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러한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또 약속을 이루셨고 하나님께서 크게 축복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맥추절은 육 개월 됐으니까 연중 행사니까 그렇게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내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은혜가 있어서 육 개월도 살아왔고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더 은혜 속에 살 것이라는 에벤에셀의 신앙이 있어야 됩니다. 이제까지 도우신 하나님께서 앞으로 도와줄 것이라는 그런 고백적으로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여호와 이레의 그러한 신앙의 고백 속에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모든 맥추절을 지킬 수 있는 환경을 만들으신 하나님을 정말 미리미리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이렇게 내가 하나님의 감사절기를 지키시다는 그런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드리는 것입니다. 또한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언제든지 어떤 상황에도 늘 지키시고 건져주시고 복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고백 속에 하나님 앞에 드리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정말 우리가 맥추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깨달아야 될 것이고 은혜를 깨달아야 될 것이고, 또 우리가 드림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또 우리 언약을 지켜가면서 우리가 또한 추수감사절 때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여러 가지 은혜와 은총과 축복을 주셔서 그때는 더 축제로 하나님의 감사의 예배를 드리며 주께 영광 드리는 날이 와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에게 정말 맥추절을 맞이해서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직장과 사업장이 더 번성해지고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늘 복된 생활을 이루어가는 은혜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윤택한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은 다 은혜였고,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곡식을 얻으며 하나님 앞에 기뻐 감사하며 찬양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맥추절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기뻐하며 감사하여 영광을 돌립니다. 주께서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큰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살 때에 주님 주시는 은혜가 넘쳐나게 도와주셔서 이 맥추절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고 이 감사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은혜가 회복되는 귀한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